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가운데 MC에 섰습니다. 저희가 여기에 선 이유가 뭐죠?
만두 설명을 위해서입니다.
네, 만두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네.
여러분들 우리 공연 중간에 이렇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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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장면을 여러분들이랑 이제 같이 이 주말에 하면 얼마나 행복할까 그런 생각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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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여러분들도 같이 이제 카메라가 들고 계시고 있는데 한 손이 남으시면 하셔도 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셔도 되고 저는 주로 안 하는 편이에요. 공연 보러 다니면 보통 안 일어나는 편이고 일어나 너무 싫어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즐거운 마음만 이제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럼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요?
Yes.
자, one!
2, 1, 2, 3, 4. 만두, 콜롬비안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자, 여러분 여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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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이쪽 해볼까요?
만두 만두.
2층도 2층도 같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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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1, 2, 3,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한 번 더 반짝반짝 반짝반짝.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여러분들 이제 석진이가 굉장히 멋있는 걸 보여줄 거예요. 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주말에 잘 보낼 수 있어요. 시작!
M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저요.
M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불러지켜
너 때문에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어디서 할까?
오늘 센터에서 멋있는 포즈를 하면서 마무리를 할까요?
멋있는 어떤 포즈 할까?
포즈 한번 정해주시죠.
내가요?
네.
내가? 내가?
너.
어떻게? 난 이 자세가 멋있어.
무조건 앉으라 그러더라.
무슨 그런 말을?
자, 그러면은 우리도 이렇게 앉을까?
그러면은
근데 우리 이렇게 다 앉으면 뭔가 잘못한 것 같지 않아?
응. 아, 그래?
그래?
그럼 난 쓰겠어. 둘이 앉아.
그래, 우리 둘이 앉아.
그래.
우리 둘이 이렇게
응.
아이, 그런 거야.
등을 대글 대고.
아, 좋은데?
여러분들이 지금 사진기를 되게 무거운데 이게 다 들고 오셨어요.
응.
우리를 찍으려고.
아, 정말 진짜로 진짜 다 너무너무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렇죠.
네, 여러분, 어떻게 준비됐어?
준비됐지?
오케이, 오케이. 하나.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공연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토요일날 저녁 공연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행복하고 또 이 추억을 양분 삼아서 저희 모두 멋진 연기로 무대에서 또 보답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집에 가시는 길 행복하시고 꽃길만 걸으시면서 조심조심 차 조심하시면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laughs> 맞아요. 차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꼭 행복하시고 집에 들어가서 밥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자,
내일 또 일요일이잖아요.
아, 그럼요.
그렇죠. 아, 네. 여러분 내일 일요일입니다. 기분 좋게 또 오늘 주무시고.
아, 그러겠네. 일요일이면 하루 더 쉴 수 있어요, 여러분들.
네. 네.
2층 분들도 하루 더 쉴 수 있으니까 오늘도 활기차게 재밌게 노시고 술 많이 드시지 마시고 <laughs> 혹시 안전하게 잘 놀다가 이제 집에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만나서 행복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바이!
안녕!